미중 무역 협상이 북미 군사안보 외교 협상하고 많은 점에서 닮은 것 같습니다. 오늘 외신에 깜짝 놀라가지고 주식을 매도한 분들이 많았을 것 같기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어린이날 오월 오일에 트위터에 깜짝 예고했어요. 이천억 달러, 이백삼십조 원이 넘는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laughs> 십 퍼센트도 아니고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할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오늘 오월 십일 영 시 기준으로 미국 세무국이 그렇게 할 거라고 발표했어요. 대상은 작년 구월에 십 퍼센트 관세 부과가 시작된 그 중국산 수입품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미중 무역 협상은 오월 십일에도 계속됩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한 뉴스지만 함정이 있습니다. 오월 십일 영 시 기준이라는 것은 미국 국경 통과 시각이 아니고, 그럼 진짜 난리가 나는 거고요. 진짜 난리 나는 거고, 수입품들이 중국을 출발하는 시각입니다. 태평양 건너오는 걸 생각하면 되죠. 따라서 실질적인 관세 인상 시점은 발표에 따르면 약 한 달 후가 되는 겁니다. 한 달 동안 시간을 번 거죠. 다시 따라서 미중 무역 협상은 바로 그 기간 동안에 앞으로도 한 달 동안 계속되어서 합의점을 찾아내려고 노력할 거란 얘기입니다. 협상 테이블을 엎어버리고 이십오 퍼센트 관세 인상을 결행한 게 아닙니다. 중국에 대한 지속적인 협상 과정의 한 가지 압박 전술로 중국 출발 시점 기준 관세 인상 카드를 쓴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다시 따라서 하락했던 주가가 있다면 이러한 뉴스 때문에 곧 그 주가는 정상을 되찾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북한에서 미사일 쐈다고 지금까지의 북미 협상이 다 사라지고 이전의 험악한 모드로 돌아갈 거라고 우려하는 분들에게도 참고가 될 뉴스입니다. 현재 미중 무역 협상이 진행되는 양상 코스나 북미 군사안보 외교 협상이 진행되는 양상 코스가 매우 매우 비슷합니다. 다종다양한 압박 전술들이 협상하는 양측들에 의해서 시도되는 과정이므로 부분적 정보로 결과를 속단하는 것은 우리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관세 인상 소식을 속보로 전한 중앙일보 등의 신문들은 왜 중국 출발 시각 기준이다라는 중요한 이야기는 쏙 빼고 엄청난 난리가 났다라고 오해할 가능성이 매우 크도록 기사를 내보내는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이네요. 나도 깜짝 놀랐잖아.